와, 진짜 화려하다. 꽃냄새 너무 좋아.
제16회 대구꽃박람회가 6월 첫째 주 엑스코에서 활짝 만개합니다. 이번이 박람회를 꼭 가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.
다양한 꽃들을 직접 보고 구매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넋을 놓고 보게 되는 아름다운 포토존! 차가차가! 그리고 주흥모, 나오키 사사키 등 국내외 유명 플로리스트들이 대거 참여하는 아시아 플로랄 디자인 콘테스트가 바로 이곳 엑스코 동관에서 최초로 개최된다고 해요.
대구 경북을 통틀어 규모가 가장 큰 만큼 대구꽃박람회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매하시는 분들에겐 특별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죠. 입장료 10,000원에서 무려 3,000원 할인!
아이들에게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는 이번 대구 꽃박람회 6월 5일부터 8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온 가족이 함께 좋은 추억 쌓아보시는 건 어떠세요?